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정부가 앞으로 전세 사기 피해자가 없도록 강력한 대책 마련을 추진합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최근 주택도시보증공사 서울 북부관리센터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와 관련 전문가 등을 만나 피해 현황과 예방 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 원 장관은 언론 인터뷰에서 사회초년생들을 타깃으로 삼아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임대인이 없도록 강력한 대책을 만들 것이라며 임차인의 소중한 전세보증금을 전세 사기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은 국가의 중요한 책무라고 전했습니다. 허그의 보증제도를 악용하는 다주택 악성채무자 보증사고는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집주인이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서 발생한 허그의 대위변제 금액은 지난 이천십팔 년 칠백구십이억 원에서 작년에는 오천칠백구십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은 집주인이 임대차 계약기간이 끝났지만 전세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경우 허그에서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먼저 지급하고 집주인에게 구상권을 청구하는 제도입니다. 한편 에스에이치공사는 최근 에스에이치공사 전세임대주택 협력업체로 사칭하고 허위 임대차 계약서를 통해 전세보증금을 가로챈 사건이 발생하고 있다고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해당 사건은 에스에이치공사의 전세임대주택을 저렴하게 구해주겠다고 속인 뒤에 약 육십여 명의 임차인들에게 백억 원이 넘는 전세보증금을 빼돌린 혐의입니다. 관련 주택 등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에스에이치공사의 전화 상담 등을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